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꽃입니다. 오늘은 플래시 게임 바로 양과 늑대라는, 양도둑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건 어떤 게임이냐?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마우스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이시는 늑대가 저예요. 그리고 이 양들을 한 마리를 훔쳐가지고 쭉 뛸 거예요. 간단하죠? 엄청 쉬워요. 그런 게임입니다. 자, 플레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여기 화면에서 그냥 클릭을 합니다. 그럼 냈다 양을 들어요. 그리고 겁나 신나는 브금과 함께 클릭을 하면 점프를 합니다. 2단 점프도 되고요. 3단은 안 되네요. 이런 식으로 이 장애물들을 피해서 계속 달리면 됩니다. 이런 건 그냥 2단 점프로 피해 주시고. 뭐야 이거 뭐야. 야야야, 이거 어떻게 피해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아주 간단한 게임을 알려드린 건데요. 저 과일상자 부딪히면 죽겠죠? 뭔가 아이템 같기도 한데 죽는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자, 스테이지 2입니다. 우와! 다시. 이상하다. 야, 이렇게 못하질 않는데. 딴. 아니, 그냥 양! 돌려줘. 아니, 늑대가 무조건 양만 먹어야 됩니까, 여러분? 아, 이건 좀 아니잖아. 제발. 아, 뭔데? 뭐해 죽었는데? 왜 죽어? 뭐야, 왜 죽은 거야? 오! 가자. 아니, 근데 솔직히 늑대가 늑대로 태어났는데. 아! 야, 소리 귀였으니까 봐준다. 저런 돌부리 살짝 밟았다고 죽는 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그리고 저 양이 가벼운 것도 아니야. 아이. 저 통나무 1단 점프로 넘어가지나? 안 되는데? 이게 길쭉한 이 정도 높이 통나무는 이거는 2단 점프해야 돼! 오케이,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이렇게 하는. 달려! 달리라고! 아! 아니, 이 양도 아까 말하던 게 이 양이 무게가 얼만데 이런 양 들고 뛸 정도의 늑대가 이런 통나무 밟고 죽는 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안 돼!
진짜 열심히 한다. 간다. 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안 되겠네, 이거. 이렇게. 아니, 이거 좀 반응이 느렸어, 마우스가. 전 잘했는데 마우스 반응 속도가 느렸어요, 이건. 아, 이거 봐! 점프가 늦게 된다니까? 잘 봐요. 이런 식으로 누르다 보면 점프가 안 될 때가 있어요, 바로. 세게 누르겠어. 야, 이거 어떻게 피해! 에이, 이건 좀 그렇다. 또 헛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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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돌! 됐어! 스테이지 2. 헛돌, 헛돌. 아, 이건 좀 그렇다! 야, 근데 애는 양을 들고 어디까지 튀는 거야? 그냥 근처에서 잡아먹어. 아. 여러분, 여기서 걸렸는데 여기까지 날아갔으면 솔직히 이거 좀 지나갔다고 양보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점수 쳐줘야지. 일단 죽었어도 넘어갔잖아. 아이, 너무했다 이건. 가자. 여러분, 근데 여러분들이 이 게임 보면서 이 쉬운 걸 왜 못해요 하실 수도 있는. 뭔 허수아비를 맞고 죽어. 솔직히 허수아비 부딪히면 죽을 것 같긴 했어. 근데 마우스를 <laughs> 클릭했는데 점프가 안 됐어. 여러분, 이거 보기에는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쉬워요. 쉽긴 쉬워요. 뭐야, 이동속도 왜 빨라져? 아니요, 어려워요. 여러분들 이거 막상 하시면 엄청 어려울걸요? 근데 저보다 잘하신다 하는 분들은 저보다 마우스가 상태가 좋은 겁니다. 이거 솔직히 제가 마우스가 집에 여러 개가 있는데 다른 새 마우스를 했으면 이거 이동속도가 빨라져. 뭐야? 야, 30점은 넘겨보고 싶다. 다른 마우스를 했으면은 이게 반응 속도가 돼가지고 싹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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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거 안 넘어가지잖아요. 점프가 안 돼요, 여러분. 클릭이 안 돼요. 30점만 넘겨보자. 와, 방금 또 점프 안 됐어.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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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. 이거 계속, 이거 계속 점프해야 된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점프 안 되잖아. 점프 안 되잖아. 오케이. 침착하게. 아, 좀 바로 되라고, 점프가! 손가락 두 개로 강하게 누르면.
간다. 간다. 삐리 좋아. 삐리 좋아. 이번 거 삐리 좋아. 쉽게 나오고 있어. 이제 이 스테이지가 문제지. 오! 아니 이건! 와, 27점? 얍. 아. 야, 근데 이거 노래가 점점 중독성이 있긴 하다. 얍. 얍. 아이, 아이. 좀 점프가 바로바로 해주세요. 제발, 제발 딱 하지 마라. 딱 하지 말라고. 야, 이거 스테이지 2가 마지막이지? 여러분, 이거 스테이지 2가 마지막일 거예요. 스테이지 1이 이 정도 난이도인데 2가 괜찮아. 저거 집 넘었어도, 집담 넘었어도 그 다음 통나무에서 맞았어. 이건 100%예요. 오! 오, 이거 웬일로 점프가 됐니? 아, 이걸로 안 되는구나. 아유, 신락 같은 희망이었다. 아. 야, 양, 니가 뭔데 내 머리 위에 올라서. 포로도 없게? 얍. 우와! 아, 점프가 안 돼. 여러분, 솔직히 이거 제가 클릭했을 때 점프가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면은 할 수 있는데, 이건 솔직히 마우스가, 이건 내 잘못 맞아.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. 이것도요. 그렇지만 저런 건 인정하는데 이것도요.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점프를 하냐면은 이게 괜히 일찍 점프를 안 하고 나중에 가서 아슬아슬하게 점프를 하면요, 또 점프가 안 돼서 죽어요. 야, 저렇게 좀 나오지 마라. 차라리 이렇게 띄엄띄엄 나오지. 이런 것처럼 이렇게 붙어서 나오면 내가 얼마나 힘든데 지금. 오케이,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 이런 거 센스 좋아, 제작자. 이런 거 말고! 앞으로 세 판만 더 해보죠. 화병 날 것 같아요. 오, 방금 점프 안 됐어. 제가 이래서 아슬아슬하게 점프를 안 하는 거예요. 미리 점프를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점프가 안 돼요. 어? 한 번에 30점 넘기겠는데? 눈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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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꿈.
It's dream! 간다. 아, 이거 봐! 점프가 안 된다고, 점프가! 아니, 1단 점프는 되고 2단 점프가 안 되는 건 무슨 경우야? 뭐야, 이거 마지막 복숨이잖아, 그러고 보니까. 야, 호수아비 당황했다. 와, 방금 겨우 살았어. 아니, 이거 진짜 점프. 마지막 한 번, 마지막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감만 잡았어. 진짜 딱 마지막 할게요, 여러분. 이거 진짜 딱 마지막. 안 해.